자, 자 발바닥으로 정지, 정지 상태로 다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일단은 공을 처음 만지고, 만진 거니까 오늘 좀 더 감각 익히기 위해서, 익숙해지기 위해서 일단 했던 거 먼저 빨리 해볼게요. 그래서 했던 거 우리 이거 발바닥 빠르게. 자, 그리고 팔, 팔 중요하다고 항상 얘기했지. 팔. 좀 더 빠른 사람은 이제 좀 더 빠르게 해도 괜찮겠지. 오케이. 자, 오른발로 앞뒤로. 자, 앞뒤로. 이건 그렇지, good. 자, 이것도 팔 신경 쓰고. 자, 여기서 좀 더 발전적으로 우리가 나가려면 고개를 어떻게 하면 될까? 공보다는 우리 주변에 뭐가 있는지 보면 더 좋겠지. 발은 그냥 말 그대로 우리 공 가끔 보고, 그다음 주변에 뭐 있는지.
A T H L E T.
자, 근데 이게 이 범위가 얘들아, 이 길이가 좀 더 길수록 길수록 우리가 좀 더 뭔가 뭐가 될까? 동작이 어때 보여? 커 보이지? 근데 짧으면 동작이 전혀 커 보이지 않지? 동작 커 보이게 좀. 자, 뿌려서 더 크게. 자, 오른발 힘든 사람 왼발로 이제 바꿔서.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인사이드. 인사이드 밀고 밀고 하는데, 자, 우선 천천히 한 번씩 해볼게요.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자, 무릎을 조금만 더 낮춰 구부려줬으면 좋겠어. 공이랑 내 고개가 좀 더 가깝게. 그렇지. 그래서 공은 친다기보단 살짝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점점 내가 다 좋아서 나한테 오는 건가? 조금씩 퍼져서.
뒤로
자, 조금씩 뒤로 가면서 이번에, 자, 그럼 이번엔 뒤로 가면서 하면 되겠지?
아, 그거 쉬운데. 뒤로 가면서. 어느 거 꽤 쉬워.
오케이. 자, 그러다가 이제 고개, 고개 head up 하는 거 하다가 한번 들고, 이번에는 드리블, 발등 드리블 하다가 땡기고 인사이드, 땡기고 인사이드. 자, 발바닥 땡기고 인사이드. 자, 드리블 하다가, 드리블 하다가 천천히 자세 잡히면 땡기고 인사이드. 오케이. 자, 조금만 속도 붙여서 해볼게요. 속도 붙여서 실전이라 생각하고.
형이 마치 저걸
자, 반대발도 하고 한 발씩 오른발 왼발 돌아가면서. 잠깐만, 한, 오케이. 지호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감독님이 이번에 요청한 건 한 발로 빼고, 자, 지금 빼고 지호 한번 해볼래? 원래 했던 건 한 발로만 하는 거야. 그래서 한 발로만, 오른발로 할 거면 오른발로 당겼다가 오른발로 나가고, 한 발로만. 내가 시작한 발로 무조건 시작. 가서 오른발로 빼고, 그렇지, good.
땡기고, 그렇지, 나가고, 그렇지. 자, 여러분들, 자, 제자, 그 자리에서 지금 좀 약한 부분이 뭘까? 실전인데
인사이드.
너무 느린 것도 있고, 그 전에 내가 이 동작을 쓰기 전에 뭘 해야 상대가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너무 앞으로 가요. 페인팅.
아, <laughs> 보여줄 수 있는 사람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자신감 있게 상대가 있다 생각하면 어, 오케이. 다시 다시 한 번 더 자신감 있게.
양말 빼기.
그렇지.
빼기.
한 발 빼기. 그렇지. 지금 뭘 했어? 종우가 슈팅 모션 다 알고 있네요. 자, 그걸 빼먹지 말고 실전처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리블 하다가 실제 진짜 슈팅하는 것처럼 하고 빼주는 거. 그렇지. 이제 동작은 다들 잘 하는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것만 보는 게 아니고, 자, 하고 나고 어디 주변 한번 보는 거야. 이제 양쪽 무조건 한 번씩 봐야 돼. 이렇게 알겠죠? 자, 준비, 고! 기술 쓰고. 자, 자, 이제 또 다시 모여보세요. 자, 잠깐 모여서 이제는 오늘 제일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야 될 드리블인데, 자, 다 사용할 줄도 알고 간단히 바라보, 옆에서 보면은 쉬울 수도 있어. 근데 쉬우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야. 자, 내가 한번 보여주겠어. 자, 거기서 자, 아자르가 측면에서 네이마르나 상대방이 있는 걸 확인하고 일부러 상대방한테 접근할 때 아주 짧게 짧게 인사이드 드리블 많이 해요.
모션?
여러분들도 자, 한번 보여줄게. 아, 아니, 지금 시작하는 건 아니고 여기 봐주세요. 자, 보통 아주 별거 없, 어, 뭐 없지?
이나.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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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은 안 했습니다, 여러분.
하지 마. 뭐야,
자, 우리 우리 너무 열정이 앞서 지금. 좋은데 우선 선생님이 시작하자 할 때, 감독님이 시작하자 할 때 우리 움직이는 걸로 알겠죠?
안돼, 얘네 싸워요.
싸우는 친구들은
김진아, 너나 뭐 김태장.
자, 우리 축구 시합 때 싸우면 어떻게 되지?
아니, 너한테 안 했는데. 죽어요.
똑같아요. 훈련장에서도 똑같아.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거야. 자, 그래서 한번 봐주세요. 자, 자, 지금 내 몸이 딱 정확히 중앙에 있는지 아니면 어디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어디? 내가 좀 더 진행하려고 하는 방향으로 몸이 살짝 기울여졌지요. 이유는, 자, 내가 드리블 하면서 상대한테 정면으로 있으면 상대가 어찌됐건 중심이 이동이 될까? 상대도 살짝 어느 정도 중심을 이동시켜 주려면 내가 이쪽이든 이쪽이든 조금 중심을 줘야 상대도 그쪽으로 옮길 때 내가 그때부터 이제 페인팅을 쓸 수 있는, 상대방을 제쳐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이번에 제자리에서 이것만 연습할 거예요, 이제. 자, 자 보세요. 인사이드 드리블은 지금 연습 한 번만 할게. 자, 끌고 가는 거. 이렇게 아주 살짝, 진짜 살짝인데 많이 많이 이제 이런 식으로 굴려서, 자, 굴려서, 자, 넓게 넓게 한번 가볼게요. 디딤발이 훨씬 더 앞으로 나가줘야 돼. 그렇지, good. 오케이, 좋아, 좋아, good. 어, 그럼 더 살짝. 자, 공을 세게 건드리면 그만큼 멀어져. 아, 지금도 너무 세. 세진이도 좀 더 더 살짝, 공은 더 살짝 쳐. 그렇지. 살짝 치고 많이 쳐. 그렇지. 그렇지, good. 그렇지. 그렇지. 공을 친다기보단 살짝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밀어준다고. 살짝 밀어주고, 디딤발 많이 오고. 그렇지. 자, 디딤발이 조금 더 많이 더 멀리 나가주세요. 그렇지, good. 그렇지. 아, 공 좀만 더 살짝, 조금만 더 살짝 치면 돼. 몸은 잘 가고 있어요. 그렇지, good. 자, 우리 엄청 많이 기본기 연습들 다 했을 텐데 이게 쉽게 안 돼. 좀 더 영훈이 발 더, 디딤발이 더 멀리 나가죠. 영훈아, 잠깐. 한 번만 다시 해볼래? 어, 해봐. 한 번 해봐. 자, 이, 이 발이 좀 더 멀리 나가지고 점프하면서 얘는 조금만 가져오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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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그렇지. Good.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Good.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태영이. 그렇지. 왼발이 좀 더 가고. 공 너무 세게 친다. 살짝 쳐. 더 살짝. 더 살짝 쳐. 그렇지. Good. 자, 몸. 이제 몸. 자, 몸. 우리 몸 어떻게 했어? 저번에 페인팅 할 때. 처음에 이거, 그럼 내가 하나씩 해줄게. 조금만 넓게 쓸게. 조금만 넓게. 자, 자, 공은 정지한 상태로 하는 거야, 이제. 공은 건드리지 않아, 절대. 자, 먼저 디딤발 한 번, 두 번. 자, 한 번, 두 번. 그, 이것까지. 한 번, 두 번 하고 이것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마지막. 그렇지. 자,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자, 공 진짜 건드리는 것처럼 하고 얘도 또 건드리는 것처럼 해줘야 돼. 모든 게 다 공을 진짜 내가 상대방한테 나 이거 건드릴 거야 처럼 보여줘야 돼. 자, 툭툭. 진짜 건드리는 것처럼 진짜 바로 옆으로 스치듯이.
이거 건드는 척 같아.
툭툭툭.
그렇지. 이거 맞습니까? 자, 스텝을 두 번. 툭, 툭, 툭. 툭, 툭, 툭. 오케이. 자, 한 번. 툭, 툭, 툭. 툭, 툭, 툭. 자, 빠르게 해볼게요. 이제 최대한 빠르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공 건드리지 않아야 돼, 절대. 진짜 상대방만 속이는 거야. 툭, 툭, 툭. 오케이. 이제 이게 기본 여러분들이 페인팅의 자세에서 발로 해야 되는 동작들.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조금 더 응용해서 보여줄 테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창의적으로 해봐. 자, 내가 하는 스타일은 보여줄게. 툭, 툭, 툭.
네이마르 아니에요.
자, 지금 공은 한 번도 안 건드렸지. 여러, 근데 박자가 어떻게 됐어? 계속 불규칙적이죠. 박자가 일정하지 않게 자기만의 박자를 계속 만들어 보세요. 공 건드리지 않고. 툭, 툭, 툭. 몸도 한번 떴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몸이 떴다가 죽었다가 하는 것도 막 규칙 바꿔가면서 그냥 마치 진짜, 그렇지. 앞에 있는 상대가 진짜 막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뭔가 재롱하는 것 같은데?
야, 그냥 엠지 하면 되지 않아?
산이도 한번 조금만 더 진짜 공을 건드리는 것처럼 다시 왼발도 한번 살짝 찍어, 찍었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죠. 몸을 앞으로 이쪽 공보다 계속 몸이 앞으로도 갔다가 앞으로도 갔다가 옆으로도 갔다가 앞으로도 갔다가 옆으로도 갔다가 계속 앞쪽 옆쪽 다 가줘요. Good, 좋았어.
설명을 잘 들어.
산이 한번 해보, 태연이가 알고 있는 대로 한번 해볼. 내가 이제 두 가지를 여러분한테 오늘 중요하게 알려줬어. 인사이드 끌고 가는 거랑 방금 뭐 했지?
쟤는 동작.
어, 거짓말하는 척 약간 속이, 속이는 동작을 했어. 이제 이걸 같이 쓸 거야. 실전이라 생각하고. 자, 어, 잠시만. 여러분들, 어. 자, 옆에 조금만 지호 봐주세요. 자, 다 같이 봐줘야 돼. 자, 공을 똑같아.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치는 거야. 근데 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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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갈 거야. 살짝 내가 공이 멈춘다 싶으면 또 한번 살짝 밀어놓고 치고 살짝 치고 치고 그러다가 툭 치고 나가는 거지. 빠르게. 그 타이밍을 계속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칠 타이밍을 만드는 거야. 어, 측면에서 해봐도 돼요. 자기가 원할 이미지대로. 그렇지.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그러다가 한번 바깥쪽으로 딱 치고 나가요. 자, 측면 가다가 살짝 치고, 그렇지. 계속 페인팅 주고. 그렇지, good.
여러분들 간단하지만 이거 정말 중요한 동작이야. 이거 하나만으로도 아자르는 어떻게 보면 세계 최고 선수가 됐어. 그치? 좀 더 몸 더 안쪽으로 넣는 동작이 있으면. 오케이, 잠깐. 스톱. 조금 아주 좋은데 지금 이, 이 동작도 있는데 이거 한 번쯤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완전 앞으로. 그래야 상대가 여기 있을 때 한번 그렇게 해봐. 확 해봐. 확 했을 때 이쪽으로 살짝 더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옆으로도 조, 빠르고 좋은데 가끔은 안쪽으로도 한번 그 사람 몸 쪽으로도 확 넣어줄 줄도 알아요. 꼭 살짝 쳐놓고 몸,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래야 상대가 움찔할 때 더 아웃사이드를 치고 나갈 수 있는. 자, 이거 계속. 자, 조금만 더 연습할게. 좀만 더 익힐게. 좀만. 조금만 더. 여기서. 자. 자, 다시 계속. 오케이. 수비 이렇게 계속 하면 돼. 자, 해. 오케이. 다시 또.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영훈, 영훈. 수고했어. 자, 여러분들. 지금 내가 여러 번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돌파는 안 했는데, 원래라면 한 번에 제껴서 상대가 무너졌으면 바로 통과하면 돼. 알겠지? 자, 인사이드. 그렇지, good, good. 그렇지, good. 아, nice, good. 아, 나이스. 자, 다음. 페인팅. 그렇지, good. 아, 좋아. Good, 끝까지. Good. Good, 끝까지. 오케이. Good. Good. 아, 오케이. 그렇지, good. 다음.
알아서 해. 나 아니야. 야, 사나 먼저 해.
오케이, good. 아, nice, good. Good.
아니, 너하고 나.
오케이, good.
아, 다음이요?
다음. 오. 끝까지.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세요.
치기 실패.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good.